안녕하세요. 한국 애너하임 콜센터 최진영입니다. 오늘은 미국 애너하임 웨이스트메이드 disposer에 대해서 잠깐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제가 먼저 디럭스 모델에 대해서 요걸 제품을 한번 꺼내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로 가정에서는 258, 458 모델을 많이 사용하시는데, 주로 이제 디럭스 모델은 음식물 쓰레기를 분쇄할 때 힘이 좋기 때문에 4분의 3마력으로 분쇄를 하기 때문에 사용하는데 만족도가 굉장히 높은 제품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분쇄기 본체가 들어있고요. 여기에 미국에서 보증서, 한국에서 보증서 각각 한 장씩 들어있습니다. 부품으로는 엘보관, 실버가드라 해서 나중에도 한 번 더 설명을 드리겠지만 쇠붙이, 쇠조각 등이 분쇄실로 들어가는 걸 차단해주는 그런 역할을 하는 고급 사양품이 되겠습니다. 미국 웨이스트메이드 disposer는 종류가 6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6가지. 058 이코노미부터 해서 프리미엄 658 모델까지 6가지 제품이 있는데 각자 각자 사용에 따라서 선택해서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주로 가정 기본형은 미드듀티 258입니다. 가정 기본형을 보실까요? 크기에서도 벌써 확연한 차이가 있습니다. 이 모델이 가정용 미드듀티 258 기본형으로 되겠고요. 2분의 1마력으로 험버밀 연속 투입 분쇄 방식이 되겠습니다. 요거는 이제 조금 이제 소음 방지가 크면서 특화되면서 4분의 3마력으로서 이제 요 제품이 음식물 쓰레기가 분쇄실에서 남아있으면서 분쇄된다 생각하시면 디럭스 모델은 쭉쭉 빨려 들어간다는 느낌이 듭니다. 아주 속 시원합니다. 가급적이면 디럭스 모델로 추천해드리고 싶습니다. 한국에는 한국 특성에 맞는 disposer 설치를 위해서 필요한 부속품들이 있습니다. 여기 S트랩이 있고요. 그리고 Y형 대구경 아답터. 미국에는 95mm를 사용하고 저희 나라에는 싱크대 자체가 165mm로 되어 있기 때문에 disposer 투입구하고 연결해주는 편심 아답터 되겠습니다. 그리고 전선 스위치 세트입니다. 이렇게 해서 한 세트로 구성을 하시면 충분히 우리나라에서도 분쇄기를 사용하실 수 있겠습니다. disposer는 최초 미국의 건축가 존 허머슨이 자기 부인이 음식물 쓰레기를 신문지에 싸서 버리는 것을 보고 번거로운 그런 행동을 보고 쉽게 처리하는 방법이 없겠냐 싶어서 1927년도에 개발하고요. 10년 뒤에 1938년도에 제품이 시장에 출시가 되어 사용되었습니다. 그리고 1960년도 후반에 미국에서는 가정에 체류가 많은 가정주부와 아동들에게서 많은 질병이 나타나자 역학조사를 하게 되었는데, 그것의 질병 원인이 음식물 쓰레기가 부패하면서 생겨나는 각종 세균과 아플라톡신균과 같은 그런 세균에 노출되어서 여성과 아동들에서 질병이 높은 것을 확인하고, 1960년도 후반에는 신축주택에 대해서 대부분의 주에서 설치를 의무화하였습니다. 저희 나라는 2013년도, 정확히 하면 2012년도 10월 달부터 환경부 승인을 받은 제품에 대해서 제조, 생산, 판매, 사용이 가능해졌습니다. 지금 현재 보고 계시는 이 브랜드들도 전부 상하수도 협회 음식물 분쇄기 인증서를 다 받은 제품이고요. 이러한 인증서를 가지고 있는 제품에 대해서 소비자들이 사용하시게 되면 사후관리 서비스까지 완벽하게 보장이 되니까 충분히 안심하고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실제 분쇄기 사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깨알같이 알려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